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장난꾸러기 나방입니다. 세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이고요. Dexterity 게임입니다. 자신이 가진 카드를 모두 없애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전부 이렇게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자, 나이가 제일 많은 플레이어가 경비벌레 카드를 앞에 둡니다. 이 경비벌레 카드는 감시를 하는 역할이고요. 어, 속임수를 쓰는 플레이어를 잡았을 때 그 플레이어에게 이 카드를 넘겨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그 플레이어가, 어, 경비 벌레가 되어서 다른 플레이어를 감시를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각 플레이어들에게 여덟 장씩 카드를 나누어 줍니다. 자, 카드는 일부터 오까지 숫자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벌레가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고, 그 다음에 일반 이런 숫자, 그 다음에 이런 배경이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. 이렇게 벌레들이 그려져 있는 카드는 액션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점수로는 오 점입니다. 게임이 끝났을 때, 어, 들고 있으면 감점 오 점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일반 카드는 감점 일 점짜리 카드입니다. 자, 그 중에서 여기 나방, 나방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 점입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한 카드들이 섞여 있고요. 이 카드 중에서 한 장을 오픈해서 펼쳐둡니다. 자, 이거는 액션 카드가 나왔을 때에도 그냥, 어, 한 장 펼쳐 두시면 되겠고요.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를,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이 되면 손에 든 카드 중에 한 장을 빼서 카드 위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어, 숫자가 정확히 일 크거나 작은 카드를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현재 같은 경우는 일이기 때문에 숫자 이, 이 번 카드나 아니면 오 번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때, 어, 다른 벌레 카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특별한 액션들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모기 카드. 모기 카드가 나오는 경우에는 모기 카드를 낸 플레이어를 제외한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이 카드 위에 손을 올려야 합니다. 가장 늦게 올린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들에게서 카드 한 장씩을 받습니다. 단 이때 요 장난꾸러기 나방 카드는 줄 수 없습니다. 자, 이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카드 한 장씩을 받으면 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, 자, 오 번이니까 하나 작은 숫자나 큰 숫자 일이나 사 카드 낼 수 있겠죠? 자, 냅니다. 자, 그 다음, 자, 하나 작은, 자, 삼이 나왔습니다. 자, 바퀴벌레 카드인데요. 자, 같은 카드 이렇게 들고 있죠. 바퀴벌레 카드가 나오면 모든 플레이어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와 똑같은 카드 한 장을 먼저 버리면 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내려놓은 플레이어는 그 카드를 그냥 버리면 되고요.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다시 손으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플레이어. 자, 이렇게 숫자 하나 큰 수 내고요. 자, 그 다음 플레이어가 자, 오. 자, 개미 카드를 냈습니다. 자, 이렇게 개미 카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개미 카드를 낸 플레이어를 빼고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더미에서 한 장씩 카드를 가져가야 합니다. 다음, 자, 이렇게, 자, 모기 카드가 나오면 먼저 잡으면 되겠죠. 그래서 가장 늦게 한 플레이어는 나방 카드를 제외한 카드를 다른 플레이어들에게서 모두 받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그 다음 플레이어가 자, 이렇게 거미 카드를 냈다 하는 경우에는 거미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다른 한 명을 정합니다. 그러면 자신의 카드 중에서 나방 카드를 제외한 한 장을 그 플레이어에게 줄 수 있습니다. 카드가 줄어드는 거죠. 자, 그럼 가장 골칫덩어리인 요 나방 카드가 있는데요. 이 나방 카드는 그냥 일반적으로 버릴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숫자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버릴 수 있는 플레이어는 이 경비 벌레 카드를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장난을 치지 못하기 때문에 어, 이 카드를 숫자 순서대로 버릴 수 있습니다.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이 나방 카드를 그냥 버리지 못하고 장난을 쳐서 버려야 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장난이라는 것은 자신의 턴 아무 때나 여기에 있는 카드를 몰래 몰래 버려야 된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을 때 이야기를 하다가 카드를 소매에 숨긴다거나 아니면 바닥에 한 장씩 몰래 몰래 버린다거나 아니면 다른 카드 넣을 때 몰래 딴 곳에 숨긴다든지 이런 다양한 장난을 쳐야 합니다. 이때 장난을 칠 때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양손이 위쪽에 올라와 있어야 합니다. 뭐 주머니에 막 집어 넣는다거나 아니면 아래쪽에 몰래 넣는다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버릴 때에는 카드를 한 장씩, 뭐 한 번에 왕창 버리면 안 되겠죠. 한 장씩 이렇게 버려야 하고요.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가 숨기는 거를 봤더라도 음, 경비벌레인 플레이어에게 알리거나 하면 안 됩니다.
자, 그래서 몰래 몰래 한 장씩 한 장씩 버리면 되겠습니다. 나방 카드뿐만이 아니라 다른 카드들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줄여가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경비 벌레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딱 확인을 했을 땐 스탑 또는 잡았다 라고 얘기하면 멈춥니다. 자, 이 멈춰진 상태에서는 마찬가지로 장난을 칠 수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장난을 친 플레이어가 있다 라고 한다면 장난을 친 그 카드는 다시 가져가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장난을 하다가 경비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들켰다면 경비 카드와 이 플레이어가 버리는 카드 한 장, 이렇게 두 장을 모두 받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그 플레이어가 경비 벌레 역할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잡았다 라고 했는데 아니다, 잘못했다 라고 한다면 이 경비 벌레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가 더미에서 한 장 가져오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플레이에다 카드가 모자른다 한다면 버린 카드 더미를 잘 섞어서 이렇게 플레이를 이어가면 되고요. 자, 플레이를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의 손에 카드가 없다 라고 한다면 한 라운드가 끝나게 됩니다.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경비 벌레 카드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이렇게 주고 계속 게임을 이어갑니다. 다음 라운드 이어서 해서 인원수만큼 라운드를 진행합니다. 세 명이면 삼 라운드 후에 게임을 마친 다음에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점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, 그 카드를 가지고 있는 것만큼 다 감점입니다. 자, 일반 카드는 그냥 한 장당 일 점씩, 그 다음에 액션 카드, 이런 다른 곤충이 나와 있는 이런 카드들은 오 점씩 마이너스고요. 나방 카드는 마이너스 십 점씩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각 라운드마다 감점의 합을 계산해서 점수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겠죠. 자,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척 하면서 자신의 카드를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 고심을 해야 되는 그 상황이 너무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요. 게임이 끝난 다음에 여기저기에서 나오는 카드들을 보면서 서로 재미있게 웃을 수 있는 상황을 많이 연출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 사람들이 모였을 때 협력해서, 어, 이 경비벌레 카드를 가진 플레이어를 속이는 액션들을 해가면서 플레이를 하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세 명부터 다섯 명까지 즐길 수 있는, 음, 덱스터리티 카드 게임 장난꾸러기 나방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